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2장 1절에서 15절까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신명기 2장 1절에서 15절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가 방향을 돌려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홍해 길로 광야에 들어가서 여러 날 동안 세일산을 두루 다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너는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에 거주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너희는 돈으로 그들에게서 양식을 사서 먹고 돈으로 그들에게서 물을 사서 마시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고 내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일산에 거주하는 우리 동족 에서의 자손을 떠나서 아라바를 지나며 엘랏과 에시온게벨 곁으로 지나 행진하고 돌이켜 모압 광야길로 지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그 땅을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롯 자손에게 아르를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이전에는 에밈 사람이 거기 거주하였는데 아낙 족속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크므로
그들을 아낙 족속과 같이 르바임이라 불렀으나 모압 사람은 그들을 에밈이라 불렀으며
호리 사람도 세일에 거주하였는데 에서의 자손이 그들을 멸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주신 기업의 땅에서 행한 것과 같았느니라.
이제 너희는 일어나서 세렛 시내를 건너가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렛 시내를 건넜으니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 세렛 시내를 건너기까지 38년 동안이라. 이때는 그 시대의 모든 군인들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진영 중에서 다 멸망하였나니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치사 진영 중에서 멸하신 고로 마침내는 다 멸망되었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아멘.
예, 우리 마지막 구절이 그 마침내는 다 멸망되었느니라 인데 아멘 하기가 참 어려우시죠? <laughs> 네. 근데 우리가 아멘 해야 됩니다. <laughs> 왜냐하면 여기에 굉장히 그 하나님의 그 깊은 섭리하심과 이 돌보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오늘 이제 하나님나라 QT 본문으로는 신명기 1장 46절에서 2장 25절까지의 내용을 이제 다루고 있는데요. 양이 좀 많아서 2장 1절에서 15절까지만 이제 읽었습니다.
1장 46절에는 너희가 가데스에 여러 날 동안 머물러나니 곧 너희가 그곳에 머물던 날수대로니라. 잘 아시는 것처럼 정탐한 기간 40년을 40일을 이제 하루로 쳐가지고 40년 동안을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죠. 그리고 이제 때가 되었습니다. 때가 되어서 이제 가나안에 이제 들어갈 때가 되었는데, 그 사이에 그 가나안 지역 주변에 있는 형제 민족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세 민족에 대한 언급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가나안 지역이 이제 이렇게 있고, 맨 위에 이제 갈릴리 호수에서부터 이제 사해바다까지 이어지는, 요단강을 지나서 이제 사해바다까지 이어지는 그 이제 서쪽 편이 이제 가나안 지역이죠. 그리고 요단강 동편 지역에 형제 민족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그 맨 밑에가 이제 에돔, 그 위에가 모압, 그 위에가 암몬, 이제 이런 이제 형제 민족들이 있는데, 너네 겉땅 건들지 말아라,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그 땅을 이제 지나가다가 양식을 너희가 필요하냐, 물이 필요하냐, 돈 주고 사 먹어라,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왜 그러냐? 그들은 우리의 형제 민족이다. 우리 8절에 보면 우리가 세일산에 거주하는 우리 동족 에서의 자손을 떠나서. 자, 이 표현이 굉장히 좀 친근하죠. 그러니까 에서의 후예가 바로 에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장 남쪽에 있는, 그러니까 에서는 그 야곱의 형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위에 있는 이제 모압과 암몬은 그 누구의 그 후손들이죠? 아브라함의 조카였던 롯의 이제 후예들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비록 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이 언약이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을 통해서 이제 흘러가는 것이 일종의 뭐라 그래야 될까요? 일종의 이제 직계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그 직계를 계속 잇는 게 이제 야곱의 후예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애초에 하란에서 혹은 갈대아 우르에서 그 아브라함만 부른 것이 아니라 데라를 이렇게 부르셨고, 또 비록 나중에 아브라함과 롯이, 그 조카인 롯이 이렇게 헤어지기는 했습니다만 함께 가나안으로 이렇게 들어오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에는 그들도 함께 있는 겁니다. 모세가 그걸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애초에 그래서 이 구약의 내용이 출애굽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만 복주는 게 하나님의 목표가 아닙니다. 이스라엘을 통해서 열방의 복을 얻는 게 바로 하나님의 이제 뜻이죠. 근데 이 나중에 가면 이제 유대주의자들이 이제 굉장히 그 자신들의 어떤 그 민족주의적인 어떤 그 이데올로기에 이제 빠지게 되면서, 야, 우리만 거룩해, 이렇게 이제 바뀌는 거죠.
사실은 하나님이 애굽에 있는 노예였던 이스라엘을 끄집어내서 그들에게 자유를 선사하시고 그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는 이유는 이스라엘만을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제가 다시 한번 <laughs> 강조합니다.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일을 보면서 다 놀라잖아요. 야, 도대체 여호와 하나님 어떤 분이신데 이 세계 최대의 이 강국인 바로의 권세로부터 저들을 저렇게 이끌어내시냐. 그리고 이끌어내시는 방식이 굉장히 터프하죠. <laughs> 열재앙을 막 일으키시고 홍해에다가 그냥 다 그냥 그 애굽의 모든 병사들을 수장시키시고, 아니 도대체 하나님 어떤 분이신데 저 힘없는, 저 아무것도 아닌 이스라엘 민족에게 저렇게까지 행하시는가. 그리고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복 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주변 민족들이 부러워하게 만드는 게 하나님의 전략이었어요. 야, 저런 하나님이라면 우리도 좀 믿고 싶다. 저런 하나님이라면. 그 옛날에 이제 교회에서 제가 이제 어렸을 때 보면 그 멋진 선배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형들 중에 그 형이랑 이렇게 친해지면 맛있는 것도 잘 사주고, 뭐 이렇게 좋은 얘기도 많이 해주고, 그 형이랑 이렇게 친하게 지내면 어디 좋은 데도 이렇게 막 데려가주고, 그러면 이제 그 형이랑 친하게 이렇게 지내면 그 옆에 있는 이제 다른 친구들도 야, 나도 저 형이랑 좀 친해지고 싶다. 나도 저 사람이랑 좀 친해지면 제가 받는 그 복을 나도 좀 누릴 수 있겠지? 나도 저 형이랑 좀 가까워지고 싶다. 저 언니랑 좀 가까워지고 싶다. 라고 하는 그런 호감을 이렇게 가지는, 매력으로 이렇게 통치하는 그런 이제 선배들이 이렇게 있었죠. 하나님의 전략이란 약간 이제 그런 것에 이제 가깝습니다. 야, 도대체 이스라엘에게 저렇게 행하시는 하나님은 얼마나 좋은 분일까? 우리도 저 하나님을 믿고 싶다. 우리도 저 하나님을 따르고 싶다. 아니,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 하나만 구원하시는 게 하나님의 경륜의 그 전부였겠습니까? 아니죠. 이스라엘을 통해서 모든 민족이 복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이제 목적이었습니다. 그걸 위해서 이스라엘이 기억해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더 이상 이스라엘은 홍해를 넘어왔다라고 하는 거는 이 당시 교통수단이 발달하지 않았던 시대에 바다를 넘어갈 수 있지 못합니다. 그 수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바다를 이렇게 넘어가요? 그리고 이제 그 넘어온 길, 하나님께서 이제 그 바로의 군대가 막 쳐들어올 때, 쫓아 들어올 때 홍해를 이제 그 바람으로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오자마자 그걸 다시 이제 물길로 막아버리시죠, 그 길을. 그 얘기는 뭐냐면 이제 이스라엘은 애굽으로 돌아갈 수 있다 혹은 없다? 예, 없다. <laughs> 예.
우리가 구원 이전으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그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이전 상태로 우리가 돌아갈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 애굽은 이제 쳐다보지도 마라. 쳐다보지 말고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가나안을 향해서 가라 라는 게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요구하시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애굽에서의 삶의 방식, 사고방식을 다 버려야 되는 거예요. 이제 너희는 애굽에서 있었을 때는 너희가 노예였다. 너희의 주인은 바로였다. 노예는 뭐죠? 자기 의지가 없습니다. 자유가 없습니다. 그냥 주인이 하라는 대로 하는 겁니다. 주인이 이거 해 하면 이거 하고, 저거 해 하면 저거 하고, 이리 가 그러면 이리로 가고, 저리 가 그러면 저리로 가는 게 답니다. 그런데 너희는 이제 더 이상 노예가 아니라 너희는 무엇이다? 자유민이다. 자유민이 해야 되는 건 무엇이죠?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시고, 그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저기 이제 호렙산 시내산에서 만나 주시고, 너희는 이제 내 백성이다. 너희는 이제 바로의 백성이 아니다. 이런 언약식을 이렇게 체결을 하시는 거잖아요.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주신 이스라엘에게 주신 시험이 무엇입니까? 선택하라는 거예요. 가나안에 니네 어떤 마음으로 갈래? 근데 이스라엘이 그 선택에 이렇게 실패하죠. 그리고 40년 동안 이렇게 헤맵니다. 이 하나님께서 이제 그러면 40년이 이제 지난 다음에 이 주변에 이제 형제 민족들을 치지 말고 그들은 그냥 지나가라라고 하신 이 말씀에는 사실은 이제 이 두 가지 이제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신 구원의 목적은 이스라엘에게만 귀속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열방도 함께 구원을 받는 거. 그리고 내가 힘이 있다고, 내가 권력이 있다고, 내가 군사력이 있다고 주변에 내 경계를 넘어서 주변의 다른 민족을 침탈하려고 하는 것은 일종의 제국주의적인 욕망입니다. 하나님의 애초에 아브라함 때부터 이스라엘에게 주신 영토는 가나안 영토예요. 아브라함 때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내가 너한테 주려고 하는 땅이다. 모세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시죠. 출애굽기 3장에서 내가 너에게 주려고 하는 땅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다. 모압 땅 아니다. 암몬 땅 아니다. 에돔의 땅이 아니다. 자신의 경계 안에서 하나님께서 그 역할을 지금 부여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에게. 그러니까 내가 힘이 있다고, 내가 권력이 있다고 막 나의 경계를 넘어서서 다 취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 이런 사고방식은 제국주의적인 제국의 사고방식이고 바로 애굽의 사고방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 애굽에서 익숙한 자신들이 비록 노예로 있었지만 이 노예의 심리라고 하는 거는 끊임없이 주인을 의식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주인의 자리에 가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인이 가졌던 걸 나도 가지면 좋겠다. 우리도 애굽처럼 어떤 제국을 이루면 좋겠다. 이런 이 열망도 우리 힘으로 우리의 어떤 노력으로 다른 이들을 침탈하면 좋겠다. 이러한 열망 애초에도 가지지 마라. 지금 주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가 재밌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전능하세요. 그러면 왜 애굽 땅을 안 주셨을까요? 그 당시 이스라엘 입장에서 보면 굳이 가나안 땅으로 가려면 이거 얼마나 힘들어요. <laughs> 광야도 거쳐야 되고 더군다나 40년 동안 뺑뺑이 돌다가 이 가나안에 또 얼마나 무시무시한 아낙 자손들이 있습니까? 그 성읍들이 얼마나 견고합니까? 아니 그럴 바에는 열재앙도 일으키시는데 그냥 애굽 땅을 주시는 게 훨씬 낫지 않습니까? 훨씬 더 애굽 땅이 좋아요, 가나안 땅보다. 그리고 이 바로의 자리에 이 세계의 모든 권력의 정점에 서 있는 바로의 자리에 모세를 딱 앉히면 얼마나 더 영향력이 있겠습니까? 하나님 그렇게 안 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목적이 애굽을 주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애굽에서 한 자리 차지하라고, 애굽에서 바로가 가졌던 권력을 너희가 가지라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선택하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시고자 하는 땅은 어디입니까? 가나안입니다. 애굽이 아닙니다. 우리 자꾸 혼동해요. 그래서 가끔 교회들도 보면 이 제국주의적으로 확장하는 교회들이 있어요. 서울의 어떤 동네에 가면 잘 아시죠? 어떤 그 교회가 자꾸 이제 확장을 하니까 제일 힘든 게 누구냐면 같은 교단 안에 있는 그 노회에 소속된 교회의 목사님들이에요. <laughs> 자꾸 교회가 확장되고 막 커지고 그 큰 교회, 대형 교회 안 다니면 약간 뭐 이렇게 경제 활동도 어렵고 그 지역 사회에서 뭔가 이렇게 뭔가 활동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 한 교회만 계속 커져요. 한 교회만 계속 커지고 심지어 같은 교단에 있는 교회고 같은 노회에 속한 교회인데도 불구하고 교회들이 점점 문을 닫는 겁니다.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일종의 애굽적인 일종의 사고, 어떻게 보면 경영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이 이방 민족들을 통해서 주시는 이제 메시지는 이제 뭐냐면, 하나님이 그들에게도 가나안 족속을 이기고 그들의 분깃을 주셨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바로 그 얘기입니다.
자, 우리 아까 읽었던 이제 보면 그 10절을 한번 보시면, 이전에는 에밈 사람이 거기 거주하였는데 아낙 족속과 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크므로 그들을 아낙 족속과 같이 르바임이라 불렀으나 모압 사람은 그들을 에밈이라 불렀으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이제 그 모압에게 하나님이 이제 주신 땅 혹은 에돔에게 주신 땅을 한번 잘 봐라. 원래 거기도 거인들이 살았던 땅이라는 거예요. 이 에밈이라는 말, 르바임이라고 하는 말, 이거 다 거인, 어떤 큰 사람, 이런 사람을 이렇게 의미하는 말이에요. 그런데 이 모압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이 그런 땅을 주지 않으셨느냐. 하물며 이 모압은 일종의 언약 백성으로 치면 방계예요, 방계. <laughs> 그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의 후예들이니까, 그쵸? 롯의 후예들이니까 그들에게도 하나님이 이 거인을 이기고 그 땅을 차지하게 하셨는데, 하나님이 직접 너희를 애굽에서 불러낸 너희에게 이 가나안 땅을 당연히 주시지 않겠느냐, 믿음 좀 가져라. <laughs> 지금 모세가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또 이렇게 보면 20절 한번 보실까요? 20절. 이곳도, 여기는 이제 이곳은 어디냐면 암몬 족속의 땅이에요. 이곳도 르바임의 땅이라 하였으니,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뭐 이제 거인들이 거주하는 땅이었다는 거죠. 그 암몬 족속은 그들을 삼숨밈이라고 일컬었으며, 그 백성은 아낙 족속과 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컸으나 여호와께서 암몬 족속 앞에서 그들을 멸하셨으므로 암몬 족속이 대신하여 그 땅에 거주하였고 지금까지 거주하고 있다. 이 삼숨밈이라는 말은 좀 정확하지 않아요. 근데 이게 뭐냐면 약간 웅얼거리다, 하고 이렇게 소리를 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숲속에 막 2m가 넘는 사람들이 <laughs> 막 이렇게 웅얼웅얼 웅얼웅얼 거리고 있으면 이거 얼마나 무서워요. 이게 굉장히 두려운 모습이죠. 그런데 그러한 땅도, 그런 두려워 보이는 땅도 하나님이 그 암몬 족속에게 주셨다. 하물며 너희에게 안 주시겠느냐. 그러니 이 여호와의 싸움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부여하신 싸움이라는 것은 굉장히 독특합니다. 하나님이 누구랑 싸우시냐면, 자, 한번 보시죠. 14절 다시 한번 보세요. 14절. 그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 세렛 시내, 이 세렛 시내는 이제 가장 남쪽에 있는 에돔과 그 위에 있는 모압 사이에 어떤 경계를 짓는 어떻게 보면 이제 시내가였다고 해요. 그 세렛 시내를 건너기까지 38년 동안이라. 이때에는 그 시대의 모든 군인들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진영 중에서 다 멸망하였나니, 이 15절을 한번 보세요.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치사 진영 중에서 멸하신 고로 마침내는 다 멸망되었느니라. 여기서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치사라고 할 때 손으로 치사, 이거는 주로 어떨 때 쓰이는 말이냐면 여호와의 대적을 향해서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어떤 그 모습을 묘사할 때 쓰는 단어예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하나님이 누구랑 싸우고 계십니까? 애굽하고 싸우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지금 모압하고 싸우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에돔이나 암몬하고 지금 싸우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바알이나 아세라 같은 그런 어떻게 보면 사실 있지도 않은 우상이랑 싸우시는 게 아니에요. 우상들은 원래 없는 거니까. 하나님 지금 누구랑 싸우시죠? 이스라엘하고 싸우세요. 이게 여호와의 싸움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과 싸우실까요? 이스라엘 다 죽으라고 싸우시는 걸까요? 하나님 이러실 거면 애초에 왜 열재앙을 일으키신 걸까요? 애초에 왜 홍해의 그 기적을 일으키면서까지 이스라엘을 광야로 하나님 끌어오신 걸까요? 이렇게까지 다 죽여버리실 거면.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목적하시는 거는 땅이 아니에요. 권력이 아니에요. 어떤 눈에 보이는 부귀 영화가 아니죠. 하나님 그런 거 주시려고 했다면 그냥 애굽을 주셨을 거라니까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원하시는 거는 하나님의 자녀다움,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그들 안에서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 38년이란 시간, 40년이란 시간을 하나님이 그 시간을 공들여서 지금 이스라엘 안에 새로운 마음을 창조해내고 계신다. 이게 바로 신명기 아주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이 마음이 없으면 가나안으로 들어가도 그 가나안이 뭐가 되는 겁니까? 새로운 땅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애굽의 재현이 될 뿐이에요. 제국의 재현이 될 뿐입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나라는 너희가 노예로 있었던 그런 권력이 지배하고 죄와 사망이 지배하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지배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하시고 하나님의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유민답게 누군가를 노예로 삼고 누군가를 폭력으로 그리고 누군가를 어떤 그 강력한 군사력으로 죽이면서 애굽의 재현을 이루는 것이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유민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된다. 그걸 위해서는 애굽에서의 옛사람이 다 죽어야 된다. 새로운 존재로 거듭나야 된다. 너희는 이제 내 백성이다. 너희는 이제 죄의 노예가 아니라 너희는 너희의 스스로 선택을 하며 성숙해져야 되는 자유민이다. 주님이 그 일을 위해 이스라엘과 싸우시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가장 싸우시는 신앙의 적이 무엇일까요? 눈에 보이는, 우린 자꾸 신앙의 적을 외부에 있는 어떤 세력, 외부에 있는 어떤 인물, 내 밖에 있는 어떤 상황이라고 자꾸 생각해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왜 고난을 허락하실까요? 주님이 우리에게 왜 어려움을 선택하실까요? 우리 안에 있는 옛사람, 하나님을 거부하는 가장 큰 적과 주님이 그것이 바로 주님의 가장 큰 적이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에게 이 광야의 시간을 허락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광야의 고난을 겪는 것, 광야의 시간을 겪는 것, 인간적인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면 괴로운 일이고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이 성경적 관점으로 보면, 영적인 관점에서 보면 우리의 옛사람이 제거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지는, 매일매일 새로워지는 바로 은혜의 시간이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간이고 하나님이 승리하시는 시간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 이 시간에 또 함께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는 분이십니다. 에돔에게도 모압에게도 그 무시무시한 거인 족속들과의 싸움에서 승리해서 자신의 분깃을 얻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이 가나안 땅 주시는 거 일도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가장 주요하게 싸우시는 대상이 누구라고요? 이스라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 눈에 보이는 우리 외부에 있는 거대한 거인들을 상대하기 이전에, 우리가 넘어가야 되는 그 견고한 성읍들을 상대하기 이전에 먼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굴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우리 마음 안에 있는 하나님을 거부하는 강력한 옛사람의 거인들이 죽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 안에 하나님을 수용하지 않는 강력한 불순종의 옛 성읍들이 무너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서, 우리의 영혼 안에서, 우리의 심령 안에서, 우리의 마음 속에서 하나님의 승리를 이루어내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함께 기도하시며 또 오늘 하루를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이 말씀을 들어 권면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가장 큰 싸움의 대상이 애굽도 아니요 이방의 민족도 아니요 이스라엘의 마음이셨다고 신명기서를 통해 구약의 역사를 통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또한 가장 지금도 마음 쓰시고 가장 염두에 두시는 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이요, 우리의 성숙이요, 우리가 주님 안에서 온전한 자유민으로 온전한 주님의 자녀로 성숙하게 되는 것이 주님의 가장 큰 관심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주님, 우리 안에서 우리에게서 주님의 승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옛사람들이 굴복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향해 일어서 있는 모든 하나님을 향한 불순종의 거인들이 우리 안에서 모두 다 쓰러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막는 모든 옛 성읍들이 주님을 향해 문을 열게 하여 주시고 모든 성벽이 무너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의 심령 안에서 우리의 내면 안에서 주님의 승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승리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